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5일 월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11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보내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최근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수수료 증가로 인해서 뭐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뭐 이캐시 이런 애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비트코인의 고질적인 문제, 처리 속도, 그리고 용량에 대한 한계, 이것 때문에 포크돼서 나온 코인들이 이번에 BRC-20 이 이슈와 함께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 상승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이 아니죠. 왜요? 어차피 비트코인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 정점 찍을 것이고 비트코인 오를 것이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여기서 파생된 코인들도 모두 다 상승을 보일 수 있고, 비트코인보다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 탄력적인 움직임을 기대할 수가 있으므로 바닥 구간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베팅해야 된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지금 대응 전략과 상승 시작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 이거 보시면서, 이거 대응하시면서 우리 뭐 하면 돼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에 단타라고 판 깔아주고 있죠. 단기로 먹을 코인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18일 오전에 이렇게 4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몇 분 후에 정확하게 어떤 코인 얼마에 매수하시라고, 어디까지 보시라고, 몇 퍼센트 정도 수익을 기대하고 있다고, 얼마 정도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리면서 매수 사유까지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죠. 4월 18일이면 이날이에요. 이날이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3일 정도 있었죠. 단타 스윙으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1차 기준선 정확하게 280원까지 말씀드렸고, 여기 돌파 나오면 2차 기준선 구간이 400원까지 상단 열린다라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여기에 말씀 다 드려놨고, 그냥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그러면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최소 금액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수익 다 챙겨 가셨겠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만 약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상 보시면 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구간, 금액으로 보면 대략적으로 한 16만 8천원 정도 되는 구간이에요. 이 가격 구간이 변곡입니다. 이 기준선을 돌파 후 안착하는 시점이 반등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지금까지 이 구간 try는 나왔지만 돌파 후 안착가 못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 당시에 거래량이 동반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돌파 후 안착이 못 나오면서 다시 한번 눌림을 주고 있고 지금 또 한 번 이 저항에 대한 try가 나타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돌파 후 안착했을 때 타점을 잡아도 되고 좀 더 길게 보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밀리면 이 기준선 밑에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나눠 담을 수 있는 조금 긴 호흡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나는 좀 어떤 식으로 트레이딩을 할 것인가에 대한 방향성을 먼저 잡으시고 베팅하시는 게 좋아요. 단기로 접근하실 분들은 말씀드렸던 기준선 돌파 후 안착 타점, 아니신 분들은 이 밑에서는 분할 매수로 모아가는 타점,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도 엄청 밀렸어요. 지금까지 주구장창 밀렸고 더 이상 이제 낙폭이 나오지 않으면서 이 바닥을 다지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우리는 충분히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매수의 관점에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당연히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까지 병행한다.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20만 원이고 19만 원이에요. 101만 원, 그리고 192만 원. 용돈벌이가 매일매일 된다라는 거고, 플러스 알파로 이렇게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자주 이렇게 100%, 200% 수익이 터지기도 한다. 이 플러스 알파가 엄청나고 거기에 비트코인 캐시처럼 길게 볼 코인 모아가면서 나중에 중장기로 큰 수익까지 노리는 전략, 거기에 지금 단기 단타장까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기회는 놓치는 것 자체가 손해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단기 단타로도 먹을 게 굉장히 많은 시장이고, 그리고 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기대를 한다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먹을 코인들까지 미리부터 모아갈 수 있는 매우 중요하면서 기회를 주고 있는 기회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조금 소외되어 있는 구간에서 남들 다 좋다고 간다고 올라간다고 이때 쫓아잡아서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 지금처럼 소외되어 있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에서부터 관심을 가지시기 시작한다면 추후엔 엄청난 결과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거 보고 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